안녕하세요. 한문 선생님입니다. 어, 전 시간에 이어서 속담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조금 더 우리가 더 많이 들어본 속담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여기 글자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나오는 글자는 쌓을 적자입니다. 쌓다. 우리 돈 쌓아놓는 거를 적금이라는 거죠. 쌓을 적. 네, 쌓을 적자. 두 번째는 공을 세우다 할 때 쓰는 공공자입니다. 공공. 그 다음 세 번째 글자는 선생님이 노란색 분필 들었습니다. 자, 어조사로 쓰이는데요. 어조사 중에 우리 전에 무엇 무엇의라고 해석하는 뜻을 배웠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지자는 다른 의미, 무엇 무엇은 또는 무엇 무엇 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따가 문장 볼 때 해석도 같이 보도록 하죠. 그 다음 글자는 턱, 턱자입니다. 턱. 탑을 나타내는 턱, 탑. 그 다음 글자는 아니 불자입니다. 영어에서 not이죠, not. 아니 불. 그 다음 글자는 조금 어려운데 무너지다 할 때 쓰는 무너질 타자입니다. 음을 읽어볼게요. 적공지탑은 불타라. 무슨 속담인지 조금 감이 오시나요? 탑. 무너지지 않는다. 자, 맞습니다. 어, 이 속담은 우리가 해석 먼저 해볼게요. 해석. 공을 쌓다. 적공하면 공을 쌓다. 공을 쌓다. 무엇 무엇 한까지, 무엇 무엇 은까지 하면 공을 쌓은 탑. 공을 쌓은 탑은 어떻다? 불타다. 무너지지 않는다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공을 쌓은 탑은 무너지지 않는다. 해석 순서 한번 해볼까요? 자, 공을 쌓은 탑은 까치발 드느라고. <laughs> 자, 무너지지 않는다. 됐죠? 우리 속담에 더 쉬운 말로 뭐라고 합니까? 공든 탑이 무너지랴. 공든 탑이 무너지랴 하는 것은 무너진답니까? 안 무너진답니까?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죠. 의미를 보겠습니다. 의미.
자, 공을 쌓은 탑 무너진다는 공든 탑이 무너지랴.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힘들여서 열심히 쌓은 것은 그렇게 쉽사리 무너지지가 않아요. 사상누각이라는 말 들어봤습니까? 모래 위에다가 집을, 누각을 짓는 건데 그거는 모래 위에다 기초가 탄탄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와르르 무너지기 쉬워요. 하지만 차곡차곡 공을 쌓고 노력을 한 거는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속뜻 적어보겠습니다. 의미죠. 힘을 들여 한 일은 그 결과가 그리 쉽게 허사가 되지 않음. 여러분들이 지금 열심히 탑을 쌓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든 탑이 무너지랴라는 속담과 상반되는 의미의 속담도 있습니다. 공든 탑도 개미구멍 하나로 무너진다라는 속담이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은 힘들여 공들여 쌓은 것도 작은 실수 하나로도 허물어질 수 있다라는 의미를 지닌 속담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속담 보겠습니다. 글자가 이렇게 있는데 선생님이 요 중간에다가 노란색을 이미 써놨어요. 중요하다는 의미겠죠. 눈여 첫 번째 글자는 멀다라는 뜻의 멀 원자입니다. 요거는 친하다라는 친, 여기서는 친척을 나타냅니다. 친할 친자인데 친척을 나타내는 말이죠. 그 다음에 요 글자를 놔두고 뒤에 글자 먼저 볼게요. 자, 요 글자는 지금 앞에 나온 멀 원자하고 반대되는 의미입니다. 서로 상반되는 의미의 글자. 뭐죠? 가까울 근자입니다. 가까울 근. 다음, 지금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뒷글자가 쉽진 않죠. 요 글자는 이웃을 나타내는 이웃 린자입니다. 이웃 린. 원친 하면 먼 친척을 얘기하고요. 근린 하면 가까운 이웃을 얘기합니다. 자, 이 안에 있는 글자는 우리 요 첫 번째 글자는 여기서 배웠었죠. 아니불. 이거는 같다라는 뜻의 같을 여자입니다. 불여. 쌤이 A 불여 B 구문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A 불여 B 속, 아니, 숙어 같죠? A 불여 B는 A는 B만 같지 못하다. A는 B만 같지 못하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 A는 B만 같지 못하다 그러면은 A가 나온 걸까요? B가 나온 걸까요?
A는 B만 같지 못하다. B가 더 낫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까지 오면 안 되나? 여기까지, 여기서 할게요. A하고 B를 했을 때 뭐가 더 낫다? B가 더 낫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A에 해당하는 먼 친척은 B에 해당하는 가까운 이웃만 같지 못하다. 뭐가 더 낫다는 얘기죠? 가까운 이웃이 더 낫다. 해석을 하면 먼 친척이 가까운 이웃만 같지 못하다. 먼 친척보다 가까운 이웃이 더 낫다라는 속담이 되겠고, 우리가 쓰는 말 중에 이웃사촌이라는 말이 이 문장에 해당되겠습니다. 이웃사촌. 속담으로도 먼 친척이 가까운 이웃만 같지 못하다. 의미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로 의미가 있지 않고 따로 속담이 있지 않고 이 말 하나가 의미와 속담을 다 대신하겠습니다. 어, 좀 아쉽죠? 짠! 적었습니다. A good neighbor is better than a brother off. 무슨 얘기죠? 좋은 이웃은 is better than 낫다. 무엇보다 더 낫다. 뭐보다? 형제보다, 친척보다 더 낫다는 영어 속담까지 이렇게 첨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뒤에 나오는 영어 보지 마세요. 왜냐하면 선생님이 H를 빼먹어가지고 다시 수업했습니다. 자, 오늘 배운 두 가지 속담 머릿속으로 기억하세요. 공을 쌓은 탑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공든 탑이 무너지랴. 힘을 들여 한 일은 그 결과가 그리 쉽게 허사가 되지 않는다라는 속담과 먼 친척이 가까운 이웃보다 낫다라는, 먼 친척이 가까운 이웃만 같지 못하다. 그래서 가까운 이웃이 더 낫다라는 이웃사촌을 나타내는 속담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오늘 사십육 쪽과 사십칠 쪽에 나온 속담 두 개 잘 익혀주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